오늘 아침에도 관절이 쑤시고 아프셨나요? 침대에서 일어나는 것조차 고통스러우셨나요? 저도 그랬습니다. 20년 전만 해도 저는 매일 아침 일어나기가 두려웠습니다. 이제 끝인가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요. 하지만 지금 85세의 나이에도 저는 여전히 매일 진료실에서 환자분들을 만납니다. 주말엔 골프도 즐기죠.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하냐고요? 많은 분들이 제 건강의 비밀을 묻습니다. 사실 제게는 20년 넘게 꾸준히 해온 아주 특별한 습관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발바닥 이곳에 파스를 붙이는 것입니다. 발바닥에 파스를 붙인다고 통증이 사라진다고요? 처음 들으면 고개를 갸우뚱하실 겁니다. 하지만 이 방법은 저뿐만 아니라 수많은 제 환자분들의 삶을 바꿔놓은 기적 같은 비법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지난 수십 년간 연구하고 경험한 발바닥 파스 요법의 놀라운 효능과 집에서 단 5분이면 따라할 수 있는 아주 쉽고 간단한 방법을 알려드릴 겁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만성적인 허리, 무릎, 어깨 통증에서 벗어나 다시 활기찬 노년을 되찾으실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영상이 시작하기 전에 잠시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소중한 분들께 공유해 주시면 더 많은 분들이 통증 없는 행복한 삶을 누리시는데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여러분, 지금 바로 구독 버튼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저는 60대 초반까지도 만성적인 통증에 시달렸습니다. 젊어서부터 의사로서 바쁜 나날을 보내다 보니 몸을 제대로 돌보지 못했죠. 특히 허리와 무릎 통증은 제 일상을 짓누르는 가장 큰 고통이었습니다. 매일 아침 침대에서 일어나려면 한참을 끙끙거려야 했고 계단을 오르내리는 것은 그야말로 고역이었습니다. 진료실에서 환자들을 볼 때도 다리가 욱신거려 자꾸만 앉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죠. 이러다간 더 이상 의사 생활을 할 수 없겠다는 생각에 깊은 좌절감에 빠지기도 했습니다. 온갖 병원과 한의원을 찾아다니며 치료를 받아봤지만 그때뿐 통증은 다시 찾아오곤 했습니다. 진통제를 달고 살았지만 그마저도 갈수록 효과가 시원찮았죠. 점점 늘어가는 약의 가지수만큼 제 마음도 무거워져만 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학회에 참석했다가 우연히 한 동료 의사에게 발바닥 통증 치료에 대한 강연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때까지는 발바닥이 통증과 무슨 상관이 있나 싶어 크게 관심을 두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강연을 들을수록 제 귀는 번쩍 뜨였습니다. 발바닥이 우리 몸의 축소판이자 수많은 신경과 혈관이 모여있는 중요한 곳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죠. 그날 이후 저는 발바닥과 통증의 연관성에 대해 밤낮으로 연구하기 시작했습니다. 수많은 논문과 서적을 찾아보고 다양한 치료법을 저 자신에게 실험해봤습니다. 그러던 중 발바닥 특정 부위에 파스를 붙이는 것이 전신 통증 완화에 놀라운 효과를 보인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반신반의했습니다. 하지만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매일 밤 자기 전에 발바닥에 파스를 붙이기 시작했습니다. 놀랍게도 일주일 정도 지나자 아침에 일어날 때 느껴지던 허리 통증이 줄어들기 시작했습니다. 한 달이 지나자 무릎 통증도 한결 가벼워졌죠. 점점 더 활동하는 것이 편해졌고 몇 달 뒤에는 통증 없이 골프까지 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 경험을 통해 확신했습니다. 발바닥 파스 요법은 단순히 통증을 가라앉히는 것을 넘어 우리 몸의 균형을 되찾아주는 근본적인 치료법이라는 것을요. 이후 저는 제 환자들에게도 이 방법을 적극적으로 권하기 시작했고 수많은 분들이 저와 같은 기적을 경험하셨습니다. 그분들의 밝아진 얼굴을 볼 때마다 저는 의사로서 가장 큰 보람을 느낍니다. 발바닥 통증, 왜 생기는 걸까요? 발바닥에 파스를 붙이는 게 허리, 무릎 통증이랑 무슨 상관이 있나요? 궁금해하실 겁니다. 이 질문에 답하려면 우리 몸의 구조를 조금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 몸은 유기적으로 연결된 하나의 거대한 시스템입니다. 발바닥은 그 시스템의 가장 아래에서 우리 몸의 무게를 지탱하고 균형을 잡아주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마치 건물의 주춧돌과 같다고 할 수 있죠. 그런데 이 중요한 발바닥에 문제가 생기면 어떻게 될까요? 주춧돌이 흔들리면 건물이 전체적으로 불안정해지듯이 발바닥에 문제가 생기면 우리 몸의 균형이 깨지고 그 영향은 허리, 무릎, 어깨 등 다른 관절로 고스란히 전달됩니다. 발바닥 통증의 가장 흔한 원인은 바로 족저근막염입니다. 족저근막은 발바닥에 있는 두껍고 강한 섬유띠인데 이 족저근막에 염증이 생기는 것을 족저근막염이라고 합니다. 나이가 들면 족저근막의 탄력이 떨어지고 발바닥의 아치도 무너지기 쉬워져 족저근막염이 발생할 확률이 높아집니다. 또한 발바닥 지방층의 위축도 중요한 원인입니다. 발바닥에는 충격을 흡수하는 두툼한 지방층이 있는데 나이가 들면 이 지방층이 얇아지고 위축됩니다.
그 결과 발바닥이 외부 충격에 더 취약해지고 걷거나 서 있을 때 통증을 느끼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혈액순환 문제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발은 심장에서 가장 멀리 떨어져 있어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못한 경우가 많습니다. 혈액순환이 잘 되지 않으면 발바닥에 노폐물이 쌓이고 염증이 생기기 쉬워져 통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발바닥의 문제들은 단순히 발 통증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발바닥이 아프면 우리는 무의식적으로 발에 가해지는 충격을 줄이려고 자세를 바꾸게 됩니다. 예를 들어 발바닥 바깥쪽에만 힘을 주어 걷거나 무릎을 구부정하게 걷는 식이죠. 이러한 잘못된 자세는 허리와 무릎에 비정상적인 부담을 주어 결국 허리 통증, 무릎 통증, 어깨 통증 등 전신 관절 통증으로 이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발바닥 통증은 절대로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발바닥 통증은 우리 몸이 보내는 적신호입니다. 이 신호를 무시하고 방치하면 점점 더 큰 문제로 발전할 수 있다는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자, 그럼 이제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을 발바닥 파스 요법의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방법은 제가 수많은 환자분들께 직접 지도하며 그 효과를 입증한 비법이니 저를 믿고 꼭 따라 해보시길 바랍니다. 발바닥에 파스를 붙이는 것만으로 허리, 무릎, 어깨 통증이 최대 78%까지 완화되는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 모든 과정은 집에서 단 5분이면 충분합니다. 첫 번째, 올바른 파스 선택입니다. 파스는 종류가 참 다양하죠. 붙이는 파스, 바르는 파스, 뜨거운 파스, 시원한 파스 등. 이 중에서 발바닥 통증 완화에 가장 효과적인 파스는 바로 쿨링 파스입니다. 멘톨 성분이 함유되어 시원한 느낌을 주는 파스 말이죠. 쿨링 파스는 통증 부위에 열을 식히고 염증을 가라앉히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혈액순환을 촉진하여 노폐물 배출에도 효과적입니다. 약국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일반적인 쿨링 파스면 충분합니다. 굳이 비싼 파스를 구매할 필요는 없습니다. 두 번째, 파스 붙일 위치 찾기입니다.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합니다. 아무데나 파스를 붙이는 것이 아니라 정확한 위치에 붙여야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발바닥에서 가장 중요한 곳은 바로 용천혈이라는 혈자리입니다. 용천혈은 한의학에서 생명의 샘이라고 불릴 정도로 우리 몸의 기운이 솟아나는 중요한 혈자리입니다.
용천혈을 찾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발가락을 최대한 오므렸을 때 발바닥 중앙에 움푹 들어가는 부분이 느껴지실 겁니다. 바로 그곳이 용천혈입니다. 엄지발가락부터 새끼발가락까지 발가락 전체를 꾹 오므려 보면 가장 오목하게 들어가는 지점, 바로 그곳이 용천혈입니다. 이 용천혈 주변이 바로 파스를 붙일 핵심 위치입니다. 파스 크기가 너무 크면 활동에 방해가 될 수 있으니 작은 파스나 큰 파스를 잘라서 용천혈 부위에 집중적으로 붙이는 것을 추천합니다. 시중에 판매되는 작은 크기의 원형 파스도 좋습니다. 세 번째, 파스 붙이는 시간입니다. 발바닥 파스 요법은 밤에 자기 전에 붙이고 아침에 일어날 때 떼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자는 동안 우리 몸은 휴식을 취하며 회복하는데 이때 파스의 유효 성분이 충분히 흡수되어 통증 완화 효과를 높일 수 있습니다. 최소 6시간 이상 붙여두는 것이 좋지만 피부 자극이 심하다면 시간을 조절하여 사용하세요. 만약 낮에 활동 중 통증이 심하다면 잠시 붙여두는 것도 좋지만 장시간 서 있거나 걸을 때는 파스에 의해 피부 마찰이 생겨 자극이 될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네 번째, 따뜻한 물로 발 씻기입니다. 파스를 붙이기 전에 따뜻한 물에 발을 5분 정도 담가두세요. 족욕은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발의 긴장을 풀어주어 파스의 흡수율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발을 깨끗하게 씻어주는 것은 파스가 피부에 잘 밀착되도록 하고 피부 트러블을 예방하는 데도 중요합니다. 족욕 후에는 물기를 완전히 제거하고 발을 건조하게 유지해주세요. 다섯 번째, 양말 착용입니다. 파스를 붙인 후에는 양말을 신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양말은 파스가 움직이거나 떨어지는 것을 방지하고 파스의 유효 성분이 새어나가는 것을 막아줍니다. 또한 양말이 발을 따뜻하게 유지하여 혈액순환을 더욱 원활하게 해주는 효과도 있습니다. 너무 꽉 조이는 양말보다는 면 재질의 편안한 양말을 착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매일 밤 꾸준히 실천하시면 불과 몇 주 안에 놀라운 변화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이 방법은 아주 간단하지만 그 효과는 상상 이상입니다. 실제로 제 환자분 중 한 분이셨던 78세 박순희 할머니의 사례를 소개해 드릴게요. 박 할머니는 10년 넘게 만성적인 허리 통증으로 고생하셨습니다.
걷는 것조차 힘들어 외출도 거의 하지 못하셨고 밤마다 잠을 이루지 못해 불면증까지 겪고 계셨죠. 진통제를 드시지 않으면 하루도 버티기 힘들다고 하셨습니다. 제가 발바닥 파스 요법을 권해드리자 처음에는 별 효과 있겠어 하시며 시큰둥이 하셨습니다. 하지만 제가 자세히 설명해드리고 믿져야 본전이니 한번 해보세요 라고 설득하자 속는 셈 치고 시작해보셨습니다. 놀랍게도 일주일 만에 할머니께서는 아침에 일어날 때 허리가 훨씬 가볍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한 달이 지나자 진통제 없이도 잠을 잘 수 있게 되었고 두 달 후에는 혼자서 마실을 나가실 정도로 좋아지셨습니다. 박 할머니께서는 이제 매일 아침 통증 없이 깨어나는 것이 가장 큰 행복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전에는 상상도 못했던 손주들과의 나들이도 이제는 거뜬하게 즐기고 계십니다. 박 할머니의 얼굴에 드리워졌던 그림자가 걷히고 밝은 미소가 가득해진 모습을 보면서 저는 이 발바닥 파스 요법의 위력을 다시 한번 실감했습니다. 발바닥 파스 요법은 꾸준함이 중요합니다. 매일 밤 습관처럼 실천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죠. 하지만 바쁜 일상 속에서 매일 빼먹지 않고 실천하는 것이 쉽지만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의 꾸준한 실천을 돕기 위해 몇 가지 팁을 더 드리겠습니다. 이 팁들을 활용하시면 발바닥 파스 요법을 아주 쉽고 자연스럽게 여러분의 일상에 녹여낼 수 있을 겁니다. 첫 번째, 자기 전 루틴에 추가하기입니다. 하루를 마무리하고 잠자리에 들기 전에 하는 나만의 루틴이 있으실 겁니다. 세수하기, 양치하기, 따뜻한 차 한잔 마시기 등 말이죠. 이제 이 루틴에 발바닥 파스 붙이기를 추가해 보세요. 예를 들어 양치하고 나서 발 씻고 파스 붙이기처럼 기존 습관과 연결하면 훨씬 기억하기 쉽고 꾸준히 실천할 수 있습니다. 자기 전에 하는 일이기 때문에 낮 동안의 활동에 방해도 되지 않습니다. 두 번째, 요일별 발 관리를 계획하세요. 매일 발바닥 파스를 붙이는 것이 부담스럽다면 처음에는 주 3회 정도로 시작하는 것도 좋습니다. 예를 들어 월, 수, 금요일 밤에는 발바닥 파스 붙이는 날로 요일을 정해두는 거죠. 이렇게 계획을 세우면 심리적인 부담이 줄어들어 꾸준히 실천하기가 더 쉬워집니다. 점차 익숙해지면 매일 하는 것으로 늘려나가면 됩니다. 세 번째, 5분 힐링 시간으로 만들기입니다.
발바닥 파스를 붙이는 시간을 단순히 통증 치료 시간으로만 생각하지 마세요. 하루를 마무리하는 나를 위한 힐링 시간으로 만들어 보는 겁니다. 따뜻한 물에 발을 담그고 편안한 음악을 들으면서 발을 부드럽게 마사지해 주는 거죠. 그리고 파스를 붙이면서 오늘 하루도 수고 많았다고 스스로에게 위로의 말을 건네보세요. 이런 작은 의식들이 발바닥 파스 요법을 더욱 즐겁고 지속 가능한 습관으로 만들어 줄 겁니다. 하루 15분 정도만 투자해도 여러분의 건강은 물론 마음까지 평온해지는 것을 느끼실 겁니다. 제가 아는 또 다른 분의 이야기입니다. 82세 김영숙 할머니께서는 고혈압과 당뇨를 앓고 계셨고 특히 밤마다 다리가 저리고 쑤시는 통증 때문에 제대로 잠을 주무시지 못했습니다. 매일 밤 통증으로 뒤척이다 보니 낮에는 늘 피곤하고 기운이 없으셨죠. 제가 발바닥 파스 요법을 권해드렸을 때 할머니께서는 이 나이에 뭘 또 새로운 걸 하겠냐며 망설이셨습니다. 하지만 저는 할머니께 이 방법은 할머니의 잠을 되찾아주고 혈액순환을 도와 혈압과 당뇨 관리에도 도움이 될 수 있다고 간절히 설득했습니다. 할머니께서는 저를 믿고 시작해 보셨습니다. 처음에는 일주일에 두세 번씩 빼먹지 않고 하시다가 점점 통증이 줄어들고 잠을 편하게 주무시게 되자 매일 밤 파스를 붙이는 것이 습관이 되셨습니다. 몇 달이 지나자 놀라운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밤에 다리가 저리는 통증이 거의 사라져 새벽까지 깨지 않고 푹 주무실 수 있게 된 겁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몸이 개운하고 활력이 넘쳤죠. 혈압과 혈당 수치도 안정되어 담당 주치의 선생님도 깜짝 놀라셨다고 합니다. 김영숙 할머니께서는 이제 파스 붙이는 시간이 하루 중 가장 기다려지는 시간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통증에서 벗어나 숙면을 취하게 되면서 할머니의 삶의 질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얼굴에는 다시 생기가 돌고 매일매일을 즐겁게 보내고 계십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지금 바로 시작하면 됩니다. 오늘 저는 발바닥 이곳에 파스를 붙이는 것만으로도 만성적인 허리, 무릎, 어깨 통증을 획기적으로 완화하고 활기찬 노년을 되찾을 수 있는 놀라운 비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이 방법은 제가 직접 경험하고 수많은 환자분들을 통해 그 효과를 입증한 아주 강력한 비법입니다. 기억하세요. 우리 몸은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발바닥은 우리 몸의 주춧돌과 같습니다. 발바닥을 잘 관리하는 것은 전신 건강을 지키는 가장 기본적인 시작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5분 발바닥 파스 요법을 매일 밤 꾸준히 실천해 보세요. 여러분은 분명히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게 될 겁니다.
더 이상 통증으로 고통받지 마세요. 더 이상 활력을 잃고 좌절하지 마세요. 여러분은 충분히 건강하고 행복한 노년을 누릴 자격이 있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이 영상이 여러분의 통증 없는 삶에 작은 희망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그리고 소중한 분들께 공유해 주시는 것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가 더 많은 분들에게 건강과 희망을 전하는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기억력 향상에 대한 놀라운 비법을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깜빡깜빡하는 기억력 때문에 고민이 많으셨죠? 다음 영상에서는 집에서 쉽게 따라 할 수 있는 기억력 강화 운동과 식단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릴 테니 다음 영상도 기대 많이 해주세요. 오늘도 여러분의 건강하고 활기찬 노년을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